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버디 2기 굿즈가 와서 소개를 해보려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다 뜯어놓은 상태인데요. 오늘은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이렇게 오는데 여기 스크래치가 나서 왔어요. 근데 뭐 아사가는 맨날 이러니까 이제는 뭐 딱히 기대도 안 했어요. 멀쩡하게 오는 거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테이프가 있는데 테이프 뜯다가 이렇게 됐어요. 너무 좀 그렇고, 여기에 카드가 들어있는데 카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는 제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못 보여드리고, 박스 되게 작아요. 제 손 크기 정도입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이건 피크닉 매트. 피크닉 매트. 목소리가 감기에 걸려서 이상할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피크닉 매트인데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로고가 있어요. 재질은 뭔가 방수가 될 것 같은 그런 재질이고요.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이거를 딱히 펼치진 않을게요. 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아크릴 키링입니다. 뜯어볼게요. 아크릴로 되어 있고 데뷔 날짜가 써있고 공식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잘 빠지지 않는 고리라서 가방에 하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공식 색깔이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카드 지갑인데 여기 기스가 많이 이렇게 난다고 하시는데 저는 기스는 없는 것 같아요. 다 지문이고요. 되게 이뻐요. 진짜 실제로 봐야지 너무 예쁘고 진짜 이게 고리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진짜 이뻐요. 여기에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를 넣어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렌티큘러 카드를 한번 뜯어볼게요. 소원 렌티큘러 카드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이런 포즈랑 이런 포즈가 있고요. 말은 딱히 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사인이 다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다 됐고 이제 포토북은 제가 이제 이거를 사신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다는 안 보여드리고 그냥 대충 개인 컷 이 정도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